미안합니다.
자, 보자. 변현제 갈게요. 제 밸런스 일단. 야, 미니CK 가자.
CK? 아니야 형, 좀 하려고.
왜 방종해? 몇 번 졌는데? 씨발, 난 4번 졌어 오늘. 씨발아. 나도 살고 나도 방송하고 있는데 씨발아.
그건 일상이고.
1승 2패면 잘했네 씨발아.
형 그거 평소잖아.
레벨로 미니 CK 한 사발이 세리자.
되면 잘했네.
나도 인생 끝났어.
씨발아.
일단 디코 들어와봐. 아, 그니까 들어와 보라고.
프로포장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새벽 감성.
아니 좀 뭔가 왜 이렇게 힘이 안 나냐?
새벽 감성으로 갈 거니까.
트위토 밸런스의 서리 덕후 어떠신지요?
아니 현재야, 1승 2패 했으면 좀 힘내라.
네?
나는 오늘 4패 했다.
아니 팀이 힘이 안 나서.
어? 팀이 뭐가 힘이 안 나. 팀 아직 구하지도 않았고 너 네 밸런스면은 막 잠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놈이잖아.
아니 프로리그 할 때 힘이 안 났어가지고.
현재 지금 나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 클템 형님 그때 별로 마음에 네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현재야 미안하다.
형님 때문에 롤 접었었는데.
아, 진짜로?
그래서
클템 형님이 그때 미드 계속 밀렸지. 그거 원래 클템 형님 항상 미드 개 밀려 있어서 정글 탓 오지게 하셔서 그게 습관돼서 너가 많이 힘들었구나.
현제 진짜 근데 개벌레 같긴 했는데 난 그 재밌었어 현제 롤 갈구는 거.
아니 왜 갈구세요?
좋았어.
왜 롤 하고 있는데?
아 현제 그냥 개 못하는데 자아 세가지고 웃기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토 반갑다. 마토야, 니벨만 구하면 돼.
응, 나 칼태 오빠 아니야?
아, 맞아. 둘이 밸런스였나?
아 근데 유난아 나
나는,
예.
농담이 아니라 근데 진짜 지금 펀딩 아예 안 나올 것 같아서 난.
아니 펀드 안 나와도 괜찮아요.
아 개소리 하지 마.
사비 걸고 하면 되죠.
말로만 그러지.
아니 진짜 괜찮아. 아니 내 방에서 나오면 형 논아줄게요. 진짜 괜찮아요. 그냥 재밌게 우리가 웃으려고 하는 거지 무슨 펀딩 팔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
형 내 방도 나눠줘.
너도 나눠줄게 씹새. 어차피 나 오늘 4패에서 잘 안 나와.
그러면 오늘 유난히배 미니 CK로 한번 열어줘.
인정.
아니면 그냥 싹 다 사비로 엎어가지고 슈라이스 번 보든가.
유난히배 미니 CK 한번 열어줘 유난아.
인정, 열어줘.
아, 우리 그럼 이러자. 일단은 받아보고 어차피 민심 안 좋을 거야.
근데 환자리가 한 거 아니야?
근데 뭐 많이
K리그가 아니라?
안 좋으면
환자리그는 너 어떻게 4패 했어?
아, 이거 오늘 너무 저점 떴어. 게임이 안 되더라고.
오늘 밀리 0승 6패라는데.
영수 6패 아니야. 한 판 이겼어.
야, 유난히 개무시하지 마. 쟤 아무리 벌레처럼 한다 그래도 쟤 S급 게이머.
너가 헤이러들이랑 뭐가 달라, 토마토.
유난히 개무시하지 마라, 쓰레기들아.
헤이로드랑 똑같잖아요 원래.
한 판 이겼다고.
유난히 아무리 벌레처럼 보여도 쟤 S급 게이머 출신이다.
아, 근데 형 부럽다. 4패에도 민심이 괜찮아서.
뭐가 미실 괜찮아 이 새끼. 아까 씨발 그냥 사람 인생 끝났다가 지금 다시 돌아왔구만. 그냥 억지로 억텐으로 방송 중이구만.
유난히 무시하지 마.
씨.
유난히 무시하지 마라.
맞아, SS급 프로게이머.
근데 이럴 때일수록 더 억텐으로 방송해야 돼 현재야. 그게 이제 팬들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야. 밀리 어차피 알아서 뒷연습 알아서 하는 거고.
맞아.
그러니까 네가 그러면 한번 열어주면 내가 볼 때 민심 복구돼.
맞아, 인정. SS급 프로게이머인데.
네가 딱
오케이.
성대 누구?
유난히 배로 미니 CK
김윤환 배?
응, 응.
열어주면.
오케이 좋다. 그러면 클템 형님이 또 이제 큰 형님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으니까 나랑 같이 진두지휘 할 테니까 너희들은 흐름만 좀 따라와봐.
네. 맞아. 맞아.
흐름만.
클템 오빠의 또 그거잖아.
아,
직업이 많으셔서 돈도 그만큼 많이 버시니까.
클템 형님 5잡이야 5잡.
응. 어우야, 그럼 얼마야?
하는 게 많아서 행사 하나에 2200만 받는다고 했으니까 그때
예. 해설 한 번에 5천씩 받으니까.
이번 롤드컵 때 건물 2개 받았대? 강남 건물 2개.
어이구야.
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형님?
점보단 적게 받았네.
해설 한 번에 강남 빌딩?
강남 빌딩 2개 받았대 이번 롤드컵 해설하고.
응. 그래.
저 디임인데 매운티 썼다요.
매운디 있었다. 걔 운빨 게임. 오케이 여기까지.
그냥 밀리 하나 넣고 어차피 여기 밸런스 대충 맞는 애들 많지 않아? 그냥 밀리 하나 넣고 한번 나 그거 한번 붙는 것도 난 재밌을 것 같은데.
클템마토가 안 맞는데 무슨 밀리를 뭐 해요.
그럼 클템마토 빼면 되지 뭐. 클템마토 빼도 되고.
아 근데 윤환 현재도 안 맞. 그럼 디임
뭐가 안 맞아. 할만은 해. 살짝 불리하긴 하지만.
그럼 너!
그래서 여기 채팅창에 이 클템마토 빼고 넣은 거잖아. 오케이?
나!
아직 안 졌다 토마토야.
허허.
정신 차려라.
아, 나 아니야. 저거 봉순이야.
허허.
나 아니야.
예약 생산 해놔.
예약 생산해야 돼?
생산.
네.
예약 생산 미리 50원 되자마자 해.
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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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레미
라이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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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 미네랄 미네랄
아니 미네랄 찾아야 돼. 미네랄이 아예 없어.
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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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레미
미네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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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
이거 내가 채팅 쳐도 되나?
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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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레미
미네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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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
나도 쳐도 되나요?
랄레미 랄레미
미네랄 미네랄
와.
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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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이긴 것 같은데?
미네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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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
난 존나 잘 쳤어.
와, 지옥이다.
나 누가 더 잘 쳤냐?
여기서 더 잘 칠 수 없어.
누가 더 잘 쳤지?
더 잘 칠 수가 없어 나는.
그냥 막으면 돼, 그냥.
저글링 뛴다. 저글링 온다.
들어가, 들어가.
비상. 저글링 온다.
후속으로 잡아. 후속으로 잡아.
비상.
아니, 발링까지 해서 가난해.
저글링 뛴다.
마당 피면서 운영. 마당 피면서 운영해 그냥.
저글링 온다. 저글링.
마당 피면서 운영으로 들어가.
저그 아무것도 없다.
아니, 여기 뭐 왜 아무것도 없어?
아니 근데 7시 아니야?
저글링밖에 없다. 저그 개벌레다.
7시에서
저그 개벌레다.
7시다. 7시다. 7시다.
아니 왜 구라쳐 나한테?
저그 개벌레다. 저글링 왔다 갔다
7시다. 집중해.
질럿만 꾸준히 모아.
5시 갔다가 7시 간다. 망했다. 저그 앞마당 뛴다.
질럿만 꾸준히 모아.
저그 앞마당 핀다.
쳐야 돼.
다시 미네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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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
마토야 쳐야 돼. 랄레미 랄레미 랄레미.
하면 이거 내가 빡캐리한 거야 현재야.
오버 조금 더 들어가서 보고 여기 앞에 저 zealot 먹으면 되겠다. 다 먹어버려.
Zealot 들어간다.
burrowing 일어나서 먹어버려.
저그 텅 비었다. 저그 텅 비었다. 저그 비상
아니, 아무것도 없어, 이거.
왜?
진짜 무조건 아무것도 없어.
드론밖에 없다. 저그 벌레다. 저그 개벌레다. 드론밖에 없다. 저그 드론밖에 없는 개벌레다.
아니, 이게 테크를 하나도 털 수가
우리 zealot 들어갔다. 저그 아무것도 못한다.
아, 토스 마당 없어가지고.
없겠는데?
아니, 이게 구발하면 어떻게 이겨?
저그 개벌레다.
아니
끝났다. 저그 개벌레다. Like 김윤환.
야, 나이스 디마.
끝났다.
아니,
이겼다.
뭐야, 저거 왜
아니, 저거
아니, 할 수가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일꾼 9마리 이렇게 하면 돈 안 오르지.
확인.
첫 골만 연습이고 나가지 마라. 바로 합니다. 알겠죠?
네.
zealot은 안 쓰는 걸로 하자 현재야.
zealot을 쓰지 말자, 오케이?
연습이잖아.
두 가지 같은 거.
연습이야. 연습 끝났다. 이제 시작한다.
진짜다. 이제 진짜다.
이제 진짜다.
아니,
네.
이제 시작한다.
변현제님 probe가 너무 무서워.
이제 진짜야. 저 probe 마크 해야 돼. Probe 마크.
빨리 죽어도 돼. 빨리 싸워서. 새로 태어나잖아.
Probe 마크. Probe 마크.
그러니까 새로 태어나잖아, 어차피.
오케이. 변현제가 뺏었다. 변현제가 뺏었다.
SCV 잡지 마, SCV 잡지 마!
SCV 잡지마 확인.
안 무빙 쳐, 안 무빙 쳐. 계속 쳐, 안 무빙 쳐.
변현제가 잡았어. 변현제가 그냥 넣었다.
와!
변현제 미쳤다.
어. 와! 뭐야?
변현제 골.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면 상대 SCV 안 잡으면 새로 안 태어나잖아.
아 이게 와 probe 싹
자, 다시 마크. 다시 마크한다. 오케이.
아니,
마크 좀 해봐.
저거
마크 좀 해봐.
잡아 쓰레기 지금. 오케이, 됐고.
저 probe 뭐야? 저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야, 근데 변현제 미쳤다, probe.
왜 안 죽어?
<laughs> 멋있다.
아니, 왜 안 죽어? 뭐야?
변현제 probe 미쳤다.
이게 뭐야?
야, 변현제 미쳤다. 아니, 변현제 그냥 미쳤다, 변현제.
<laughs>
야 시간 얼마 남았어? 9분부터 시작했으니까 7분까지 6분까지다잉?
아씨.
6분까지 확인.
아직 끝나지 않았어. 변현제 probe만 좀 잡아봐.
김윤환 probe 쓰레기 같다.
그러니까 빨리 싸워서 빨리 죽는 게 나아.
김윤환 probe는. 김윤환 probe는 쓰레기다.
아, 내가 변현제 probe 한 번 죽였어.
잠깐만. 아, 안돼, 안돼. 이거 위기인데. 오케이, 잡았고.
잡아, 잡고 들어가.
잡지 안 잡아도 돼. 아, 이거 이젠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아,
오케이, 어머해.
어머해, 어머해. 어머해, 어머해.
아씨.
야, 할만해. 두 골만 넣으면 돼.
김윤환, 날 뚫어봐. 날 뚫어봐, 김윤환.
두 골만 넣으면 돼. 두 골만. 두 골만 넣으면 돼. 집중해.
잠깐, 저 김윤환 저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케이.
아, 이거를 왜 만든 거야?
와, 김윤환 디미커,
아,
타.
나이스
디미커.
이걸 왜 만든 거야?
디마.
씨.
나를 지켜주세요.
야, 어부하는 애부터 잡아, 확실하게.
일단 왼쪽으로 최대한 가, 왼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쭉 들어가!
아, 뭐야?
쭉 들어가!
아니.
쭉 들어가!
어? 넣었어?
Good!
와, 넣었어. 오케이.
후!
아유, 못 이겨, 이거.
이게 디미한테 먹힌다고?
와, 디임까지 나 말도 안 되지.
야, 차이가 개 많이 나네.
프로게이머들.
얘네들 그냥, 얘네들 개쓰레기들이네.
디미한테 먹힌다고? 참.
아니, 솔직히.
구둥이 나한테 먹힌다고?
참나 어이가 없다.
구둥을 이겼다고?
와, 변현제 미쳤다, 야.
아니.
와!
아, 씨발.
와, 미쳤다.
아니 이거 드론으로 해야 돼.
아니!
씨발 왜 probe로 하는 거야 이거를.
아, 이거 그냥 지지 치사 이거 멘탈만 나가, 이거.
아!
와, 우리 팀 지린다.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그만해.
와, 우리 팀 개지려.
어, 왜 안 되지?
김윤환 그냥 개 양악당한다, 김윤환. 나한테도 잡혔다, 김윤환.
질렀어.
질러 쓰면 안 되는데 누가 썼어.
김윤환 개 양악당한다. 김윤환 개 양악당한다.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와!
아무것도 못한다, 김윤환.
와!
아!
아,
우와,
그럼 못 썼다.
개짜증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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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잡고 들어가야 돼. 그게 확률이 높아.
아.
와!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어, 오, 이게 나?
아니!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하고 상대는 한테 안 죽는데.
내가 치고 달린다, like 흥민송.
아니, 이거 버그난 거 아니야? 적팀 왜 안 죽어, 저 probe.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아씨. 아니 우리 팀 뭐해?
내가 할 말이야.
아!
어?
아, 진짜 오빠 바꿔서 쓸래?
내가 할.
아니 우리 팀 뭐해?
아,
근데 아니
아니, 오빠 바꿔서 떴다.
오빠 바꿔서 만개빵 뜰래, 진짜로?
왜 어부를 안 해주는 거야? 오버바 엑스 안 주는데.
아니, 오빠 바꿔서 만개빵 뜰래?
형, 내가 다 잡아줬잖아.
어부바 엑스가 방역방 뜰래 진짜로. 나 팀 클템이 안 진 거야.
진짜 바꿔서 뜰래, 만개빵?
뜰래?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김윤환.
끝나고 남아. 끝나고 남아. 끝나고 남아 진짜로.
끝나고 남아, 진짜 오빠 바꿔서 뜨자,
김윤환
너 끝나고
진짜로.
백드리블한다.
남아라 진짜. 뒤졌다 진짜로.
진짜로? 오빠 바꿔서 뜨자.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끝나고 남아라.
와, 지린다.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달라. 우와,
들어와, 나이스!
내가 넣었다,
와!
와!
골.
와, 이게 팀플이야.
옆에서 골.
아니, 아니, 아, 여기까지
어시스트 현재.
응,
한 거 아니야?
김윤환 아무것도
나이스!
더 해야 돼?
못한다.
그래, 이거 굳이 더 해야 돼, 이거?
그러니까, 아, 지금 자존심 싸움 하는데 뭐야.
나 지금 멘탈 날라가.
김윤환 아무것도 못한다.
아!
와, 나이스!
오.
알았어, 나가자. 알았어.
아, 우와, 이것도
아,
아,
되는구나.
아,
우와.
마지막 1대0 이기긴 했다.
족같다. 이겼다, 이겼다. 맞골은 넣었어.
이기긴 했다. 똥피하기 어때, 똥피하기?
상대 이제 맞을 수밖에 없어. 맞았다. 그렇지.
나이스.
가봐!
와.
이겼다.
아, 이건 맞춰서 다른다.
와, 이긴 거지, 끝이지?
토마토.
와, 토마토 존나
야, 토마토
아.
잘하네?
개고수네. 개고수인데, 토마토.
아.
아니야, 근데 원래 영웅한테 마법 안 걸렸는데, 원래.
그래, 원래 영호한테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뭐? 모르겠는데.
예.
네?
아, 마지막 게임.
아니, 그냥 그거 가자.
할리갈리.
아니, 그거 말고.
매운디 섰다?
어.
할리갈리 할래? 매운디 섰다 할래?
아, 재밌게 게임을 해야지. 무슨 운빨로가 마지막은.
아, 근데 뭐 나는 상관없어. 매운디 섰다 가자.
근데 난 매운 디 섰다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래, 나도 피곤하다, 이제.
매운디 섰다 할래?
아니, 매운 짓 썼다.
매운 디 섰다 가자.
운 다 쓴 거 아니야, 봉순아?
어? 아니야, 나 그래도 괜찮았어.
괜찮겠어?
어.
아, 모르겠다. 매운데 가자 그냥.
매운데
어?
그래서 어지럽다.
가자.
매운데 해서 씨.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맞죠? 매운 뒤졌다야?
매운데 가자.
맞아?
모르겠다.
매운데 가자.
아,
가자. 이렇게 먹으면 맛.
인생 뭐 있냐 이씨.
아.
인생 뭐 있어.
선봉 정하세요, 선봉.
저도 먼저 나갈까요?
다 버려.
아니, 디마, 너 운 좋아?
아,
나 운 없거든?
아니요, 저도 거의 없어요, 오늘.
나도 운은 안 좋아.
나도 운 뒤지게 안
아, 나 운 최악인데, 진짜?
아, 모르겠다 나도.
그럼 현재야, 이거는 역순으로 한번 나가보자. 너부터 나가봐 한번.
아, 저부터 할게, 그러면.
오케이.
어.
네?
마토 대 현재?
그래. 근데 난 디임이야 캐리할 것 같아.
아니요, 저 이거 캐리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아니, 이번엔 달라, 진짜, 오늘.
아니, 그러니까 운이긴 해 어쨌든.
아유. 보수.
아, 저 파랑 주세요, 파랑 주세요.
싫어요.
파랑 주세요.
아니, 마토 절대 주지 마.
싫어요.
파랑 주세요.
절대 안, 절대 안 돼요.
둘 다 하지 말자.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주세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중요합니다. 에이스 결정전.
아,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운빨이야?
그러니까 마지막은 허무하다.
떨린다.
마토야, 뽑아봐.
나 먼저?
파랑부터 뽑아야죠.
어, 그냥 해.
아, 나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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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레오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어차피 저 친구도 일반 뜬다, 마토야!
아니, 레어는 확률이 안 좋아. 50% 이상으로 레어 일반이 안
레어면
일단 해봐.
뜨잖아.
일단 해봐.
레오면 좋은 거야.
레어면 근데 좋은 거야 여기서.
레어.
좋은 거야. 레오 세.
일반.
아, 레오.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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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비견.
아, 이제 현재님 먼저
이제 현재님 뽑아봐.
그래도 레어
뽑아요.
우리도 레어야.
레어야? 레어 레어. 오케이.
제발. 일반 소리 질러. 일반 소리 질러.
아, 일반.
일반 소리 질러!
1번, 1번, 1번.
일반이다, 일반이다.
간다!
토마토도 일반이다.
마토야, 레어 이상만, 레어 이상만.
토마토 일반 떠라. 토마토 일반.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마토님부터 해요.
이번엔 토마토부터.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나부터 이제 알겠어.
아, 쉬운데?
나 간다!
네.
어, 해.
오케이.
가자.
1번, 1번, 1번.
제발 레오만.
고대!
고대!
아, 아이씨.
고대! 고대! 고대!
고대!
현재님 뽑아요, 뽑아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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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이,
와, 10%?
현재님 가시죠.
개같네.
나이스!
일반.
편의지카 토마토가 편의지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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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변현제 실수 자연빵 1대1 컷!
변현제가 토마토 컷
아, 이거 운이 없어,
좀 마토에게
좋았다.
나는.
압살 좀.
아, 잘하네 토마토.
디임아 어떡할래?
와, 마토야 잘한다. 너 연습 많이 했나 보다.
나도 잘 보내줘.
아, 매운디 더해요.
아, 운이 진짜 안 좋아, 나도.
비수!
디임아, 그러면 마지막 압박감은 내가 짊어질 테니까 너가 나가.
비세상! <laughs>
내가 보기 디마, 근데 내가 보기 너가 다 이겨, 오늘.
알았어. 아, 아.
<laughs>
근데 우리 각자 1kill만 하면 이긴다, 알지?
자만하지 마, 자만하지 마. 그것도 맞는데 2kill 해봐.
일단 해봐, 마토야.
일단 2kill만 해봐.
내가 먼저 뽑을게, 디마.
어?
어, 해봐, 해봐.
어. 아니, 뭐 너부터 뽑을래?
아니야, 아니야, 먼저
아니야, 마토야, 그냥 뽑아.
어.
선방 필승으로 가자.
1반, 1반, 1반.
1반. 일단 1반.
아싸.
아.
아, 일반 떠라 디마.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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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re.
레어!
아,
됐어.
레어? 나
레어 이상 띄워야 돼.
스타트는 좋고.
다시 뽑을게. 어.
레어 이상 띄워야 돼.
아.
아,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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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일반!
뭐해? 아, 뭐하냐고.
어,
아,
디임 좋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디마, 내가 보기 너가 다 이겨, 오늘.
뭐해?
딱 봐도.
내가 나갈게.
아, 근데 1kill씩만 하면 되잖아, 우리 다.
봉순아가 잘했어, 잘했어.
내가 나갈게.
마토 잘했어.
내가 나.
마토 잘했어. 마토 잘했어.
분위기 다시 바뀌었다. 분위기 바뀌었다.
인정, 인정.
아니, 느껴져. 디미가 3명 다 이긴다는 거.
뭐.
그런 날이 있어.
내가 먼저 할까? 너가 먼저 할래?
조용히 왜 이렇게.
어찌? 아.
아, 뭐해?
어, 일반이야, 상대! 상대 일반이야!
아!
디마.
아싸.
고래 고래 고래
아,
고대, 고대!
고래 고래.
뭐야? 고대 같은다고?
팀! 팀!
아.
와, 역시, 아니, 디마.
봉순 비사!
아니,
끝났다.
느껴진다니까, 디마!
팀 미쳤다. 팀 미쳤다.
너가 다 이길 것 같다니까?
할리갈리 하자 했잖아. 내가 할리갈리 하자고 왜 말이 안 듣는
미쳤다.
뭔가 무슨 매운데 쌌다.
거야?
야, 만개빵에 걸렸는데.
아니, 할리갈리도 저게가 잘해.
할리갈리 안 친 건데.
제발 한 번만 더.
아, 할리갈리 안 친.
난 디미가 3명 다 이길 거라 생각해, 진짜.
제발.
아, 너
해줄 때 못 해주는 사람, 김윤환.
디미는 그냥 이겨, 이씨. 디미는 그냥 이겨.
추에까진 가자. 진짜 디미.
김윤환 오늘 나락 가자. 김윤환.
야, 나 그냥 태초 뽑고 끝낼게, 그냥. 와, 존나 뚜껑 열린다. 이건 태초 간다.
아, 예.
태초야!
김윤환 나락 가자.
난 디임이 유물 뜰 것 같아.
제발.
김윤환 나락 가자.
네?
나락 가자 김윤환.
너부터 뽑아봐, 이 하수야.
아, 1번.
아, 1번.
1번.
일반? 그럴 것 같았어, 이 하수야.
뽑아봐.
고대나 먹어라, 이 하수야. 유물은
아, 저기가 유물이 떠?
아,
어때?
아, 진짜?
유물은 어때?
미쳤다. 미쳤다.
아예서 이거를
미쳤다. 나이스.
아.
내가 매운 데 샀다 하다 했지.
기다려봐. 하나 남았으니까.
아직 안
네.
오빠
끝났다.
하나 남았으니까.
해줘, 오빠 해줘, 제발 해줘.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 남았으니까 기다려!
클템 형님.
제발 클템님 시키신 걸 10%다.
내 유물 기세. 내 유물 기세 막을 수 있겠어? 클라우드
이제 다
제발,
템플러?
썼어, 거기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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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윤아,
클템님
클템 형님.
클라우드 템플러.
크람록 뭐야.
제발.
클라우드 템플러 막을 수 있겠어?
제발.
나 태초 간다. 클라우드 템플러.
클 암록 미쳤다.
빨리 가봐.
보여줘.
클라우드 템플러.
빨리 가봐.
나 태초 간다.
빨리 가봐.
대충 뽑아버려.
그냥 뽑아버려.
근데 클테면 긴장 많이
제발.
나 안 볼래.
하셨네요. 저는 또 유물 갈게요, 형님. 수고요.
뽑아봐.
먼저 하세요. 노약자 먼저.
아니, 노약자 먼저.
갑니다.
노약자 먼저.
아,
1번.
1번!
뽑아봐.
1번, 1번.
아직이야.
제발 주세요, 제발.
1번. 1번.
유물.
아,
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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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이야, 1번이야. 다행이다.
괜찮아, 괜찮아.
7번.
그럼 이번엔 윤환 너부터 가세요.
아, 인정.
나 미치겠네.
제발 1번 한 번 더, 김윤환, 제발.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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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김윤환 1번 한 번 더. 제발. 1번!
아, 씨발.
1번, 1번.
아,
형님 50% 확률 이겼어, 50% 확률은.
제발, 제발 하늘이시여, 하늘이시여, 제가 김윤환한테 얼마나 당했습니까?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아,
나이스! 1번, 1번, 너무.
이번엔 클템님 먼저.
1번, 끌대 오빠부터.
아.
끌대 오빠부터.
개 같은 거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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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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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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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세다 세다.
고대! 고대, 고대, 고대!
고대 왔다, 고대 왔다, 고대 왔다. 세다, 세다, 세다. 김윤환 다운 직전. 김윤환 비상. 김윤환 비상.
비상 김윤환.
김윤환 비상. 김윤환 비상. 못 뽑고 있죠, 못 뽑고 있죠. 그 긴장해서 못 뽑고 있죠. 김윤환, 김윤환 비상. 김윤환 못 뽑고 있죠. 못 뽑고 있죠.
신화 한 번만, 신화 한 번만 주세요.
김윤환. 김윤환 못 뽑고 있죠.
신화 한 번만 주세요.
김윤환 못 뽑고 있죠. 긴장해서 못 뽑고 있죠.
야, 역시 클템 형님.
다운.
유나다!
다.
유나다!
아,
아, 이걸 해주다니 클템.
와, 지렸다 클템 형님.
아, 됐다.
지렸다. 아무튼 다운.
왔다. <laughs> 아,
배우지 다운.
아, 표정 봐.
왔다, 왔다, 왔다. 김윤환을 자연빵으로 또 꺾어버리네요. 김윤환을 자연빵으로 두 번이나 꺾은 사나이 클라우드 템플러.
아, 나 진짜 내가 말했잖아. 할리갈리 하자고.
아니, 그니까 오빠 차이 존나 이거 뭐야?
할리갈리 하자니까 갑자기 쓸데없이 운빨을 왜 내세우는 거야. 안 그래도 오늘 운도 없어 뒤지겠는데.
<laughs>
윤환아, 이게 운인 것 같아?
아니, 그니까 프로리그 1세트에서 3번 윤환 걸린 거부터 운이 안 좋았는데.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아,
아, 이거는
아, 1킬씩만 하자 했잖아. 그리고 왜 1킬을.
김윤환을 자연빵으로 잡았네.
나 이거 약간 악마의 속삭임에 나도 넘어갔어. 이거
김윤환을 자연빵으로 잡아버렸네.
뭐야,
악마의 속삭임 한 사람은 지금 가만히 있는 게
망순이가 맞네.
매운디 하자는 사람이 1승도 못했는데?
아, 내가
<laughs> 아니,
김윤환을 자연빵으로
말했잖아.
아, 봉순이 표정 봐야겠다.
꺾어버렸네.
뭔가 씩거리고 있을 것 같아, 뭔가.
아니, 할리갈리로 운영하면 안
아, 노캠이야, 마토야.
아, 노캠이야?
지는데.
와,
할리갈리로 운영가면 안 지잖아 우리가.
김윤환을 자연빵으로 또 꺾었네.
그니까.
눌렀어.
됐어.
아!
아,
알지야!
아, 씨발 2점짜리네. 아.
김윤환 또 다운!
<laughs> 또 다운!
어게인 다운! 김윤환 다운! 또 다운!
김윤환 다운! 해줄 때 못 해주는 남자.
와!
아,
3위까지 먹는다.
해줄 때 못 해주는 남자.
시원하게 날아가자 윤환아.
아.
괜찮다. 이런 날도 있지.
와, 괜찮다.
<laughs> 헬스라에서 헬서도로 바뀌었네.